힘이 없다 싶을 때, 체력이 딸린다 싶을 때는
아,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이 정말 최고야.
소문대로 푸짐하다. 조금 넣고 삼 인분 논하지 않겠습니다. 칠백 그램도 팔백 그램도 아닌 무려 구백 그램. 인심 넉넉한 진짜 삼 인분의 탄생. 야들야들 흑염소고기 맛있게.
기력엔 흑염소가 제일이죠.
여름 보양식으로는 지리산 흑염소.
중노년기엔 흑염소탕이 제일이야.
한 그릇 먹으면 펄펄 나는 것처럼 힘이 나요.
어머니의 품, 지리산이 품었다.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
이야, 끝내준다.
아, 진짜 몸보신 되네요.
아유, 맛있어요.
아, 이거 해장이 딱이에요, 진짜.
아, 고소하고 담백한 맛도 일품이에요.
한평생 바친 흑염소탕 전문가 송기근 장인이 직접 만든 레시피 그대로
삼십 년 넘는 식품 제조 기술 노하우와 자존심으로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맛 없으면 돈 안 받겠습니다.
통가마솥 방식, 깊은 맛이 살아있는 국물에 흑염소 원육을 통째로 지리산의 특별 레시피, 고온에서 구워 만든 귀하디 귀한 국내산 건강 죽염으로 간을 맞춰 냄새 잡고 육질도 연하게.
언니, 그 비싼 죽염으로 간을 맞춰 흑염소탕을 만들었대.
아, 죽염이 비싼데. 아, 그러니까 맛도 영양도 천하일미지.
대파, 마늘, 토란, 부추 듬뿍, 된장, 들깨가루, 국내산 죽염, 소문대로 제대로 된 맛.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
내 나이 팔십 세 흑염소탕 한 그릇 먹으면 끄떡없어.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풍부한 고단백 영양식 흑염소. 한 그릇 가득 진하게 밥 말아 드시고 소면 넣어 색다르게 드세요.
칠백 그램도 팔백 그램도 아닌 구백 그램으로 만든 지리산 흑염소탕 꼭 드셔보세요.
연예인들도 즐기는 지리산 흑염소탕. 이젠 집에서 편하게 건강하게 드세요. 냉장고에 있는 깻잎, 부추 넣어 드시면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흑염소 전문 요리집 가면 몇만 원? 가격에 장벽을 날렸다. 칠백 그램, 팔백 그램이 아닌 용량혁명 구백 그램, 구 인분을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십팔 인분 구매 시엔 만 원 할인 기회까지 더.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돈 갖고 안 되는 게 건강.
지리산 흑염소탕으로 건강하게 여름 납시다.
십팔 인분이 이 가격이면? 와, 사장님, 이 가격 정말 괜찮으세요?
이 가격엔 무조건 챙겨야죠.
폭염 장마에 지친 몸에 활력 흑염소. 블랙푸드의 왕 흑염소 고기 여름철 보양식 최고. 기력 저하엔 소문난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
몸보신에는 흑염소만한 게 없죠.
한평생 바친 흑염소탕 전문가 송기근 장인이 직접 만든 레시피 그대로 통가마솥 방식, 깊은 맛이 살아있는 국물에 흑염소 원육을 통째로.
고기가 야들야들 정말 최고네.
지리산의 특별 레시피, 국내산 건강죽염으로 간을 맞춰 냄새 잡고 육질도 연하게.
그 비싼 죽염도 타나요.
대파, 마늘, 토란, 부추 듬뿍, 된장, 들깨가루, 국내산 죽염.
진짜 담백하고 제대로다.
소문대로 제대로 된 맛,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
여름 몸보신은 이만한 게 없지.
소문대로 제대로 된 맛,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
건강 백세, 죽염으로 간을 맞춘 건강 흑염소탕.
건강엔 역시 지리산 흑염소탕.
매장 가서 비싸게 주고 먹는 대신 집에서 야들야들 흑염소고기 맛있게. 우리 가족 기력 보충, 건강 활력, 영양 가득, 흑염소탕이 제격.
아니, 흑염소 때문에 힘이 나나 봐요.
응?
연예인들도 즐기는 지리산 흑염소탕. 가격에 장벽을 날렸다. 칠백 그램, 팔백 그램이 아닌 용량혁명 구백 그램, 구 인분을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십팔 인분 구매 시엔 만 원 할인 기회까지 더.
여러분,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엔 지리산 흑염소탕.
구백 그램 넉넉히 넣었으니
많이 많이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힘이 없다 싶을 때, 체력이 딸린다 싶을 때는
아, 지리산 사계절 보양식 흑염소탕이 정말 최고야.
소문대로 푸짐하다. 조금 넣고 삼 인분 논하지 않겠습니다. 칠백 그램도 팔백 그램도 아닌 무려 구백 그램. 인심 넉넉한 진짜 삼 인분의 탄생. 야들야들 흑염소고기 맛있게 통가마솥 방식. 깊은 맛이 살아있는 국물에 흑염소 원육을 통째로 지리산의 특별 레시피. 고온에서 구워 만든 귀하디 귀한 국내산 건강 죽염으로 간을 맞춰 냄새 잡고 육질도 연하게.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풍부한 고단백 영양식 흑염소. 한 그릇 가득 진하게 밥 말아 드시고 소면 넣어 색다르게 드세요. 매장 가서 비싸게 주고 먹는 대신 집에서 야들야들 흑염소고기 맛있게. 우리 가족 기력 보충, 건강 활력, 영양 가득 흑염소탕이 제격. 가격에 장벽을 날렸다. 칠백 그램, 팔백 그램이 아닌 용량 혁명 구백 그램 구 인분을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십팔 인분 구매 시엔 만 원 할인 기회까지 더.
여러분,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엔 지리산 흑염소탕.
구백 그램 넉넉히 넣었으니
많이 많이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건강하게 사세요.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